마음이 둘로 나뉘지 않는다. 마음이 둘로 나뉘지 않는다. 우리가 마음이 괴로운 이유는 마음이 갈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생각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는 분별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생각이나 분별심 때문에 우리가 번뇌가 생겨요. 그거는 마음이 갈라지기 때문에 그런 건데, 물론 모든 생각이나 모든 분별심이 다 번뇌로 연결되지는 않죠. 그렇지는 않고 우리가 필요한 생각들, 필요한 분별들은 합니다. 하고 사는데, 이제 우리가 그런 분별이나 생각을 넘어서 우리 마음자리, 이 자리죠. 그냥 이거. 이 마음자리에 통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서 살게 되면, 이 마음이 왜 갈라지게 되면 번뇌가 되느냐 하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이 갈라져도 말하자면 우리가 마음이 어떤 현상, 마음에서 현상이 일어나게 되면 당연히 그 현상이라는 것은 생각입니다. 이제 넓게 보면 다 생각이에요. 물론 뭐 기분, 감정, 느낌 뭐 이런 것 다 있지만은 넓게 보면 다 생각이고, 그거를 우리가 분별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마음에는 분별이 없어. 마음 바탕에는 분별이 없는데 우리가 뭔가를 하기 위해서는 마음이 일어나야 돼요. 그런데 그게 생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생각도 집착하지 않으면은 번뇌가 안 돼요. 근데 집착을 심하게 한다. 과집착을 하게 되면은 이게 번뇌가 됩니다. 이 생각이 선한 생각이든 악한 생각이든 과집착을 하게 되죠. 그러면 번뇌가 되고 고통이 돼요. 그래서 어떤 생각에 우리가 집착하느냐, 과집착하느냐, 집착하지 않느냐 하는 문제가 이제 그런 것이 해결되는 것이 마음 공부인데, 이게 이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가 생각으로 해서 이렇게 해결할 수는 없고, 그냥 하여튼 마음 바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 바탕이 깨달아져야지만이 이런 이치도 분명하게 와닿죠. 이치도 분명하게 자기가 알 수가 있는 것이고, 이런 마음 바탕이 깨달아지지 않으면 이 이치도 사실은 분명하게 와닿지가 않습니다. 또 변할 수가 있고, 그렇죠. 그런데 이 마음 바탕이 한번 깨달아지면 이런 이치도 분명하게 와닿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이 소위 생각이라고 하는 이 분별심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생각이라고 하는 이 분별심에서 벗어나야지 궁극적으로 해탈이 있고, 그 다음에 자유가 있고, 그 다음에 번뇌에서 벗어남이 있고, 그렇습니다. 궁극적으로 번뇌가 해결된다. 근심, 걱정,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고 근본적인 해탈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이 자리, 이거라고 하는 거, 우리 마음 바탕이라고 하는 이거가 한번 반드시 깨달아져야 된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공부 시작이고, 동시에 또 이게 공부 끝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경험을 한 바퀴 해야 됩니다. 360도 이 분별 세계를 벗어난 이 분별 없는 세계에서 360도 한 바퀴 경험을 다 해야지 비로소 우리는 이치적으로나 사실적으로나 해탈했다, 깨달았다, 소위 진리를 경험하고 체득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본래 부처를 회복해서 중생의 삶을 벗어나서 부처의 삶을 온전히 살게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분별을 벗어난 이 세계를 한번 이렇게 깨달아 들어왔다고 해서 공부가 끝난 건 아니에요. 공부의 시작이면서 공부가 끝난 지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어요. 공부의 시작이면서 공부가 끝나는 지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지만은 공부가 끝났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남아있는 게 있어요. 뭐가 남아있느냐 하면은 이 분별망상습을 완전히 벗어나는 360도의 경험을 해야 됩니다. 이 경험의 시간, 이것이 15년, 20년 경험의 시간을 반드시 거쳐야 된다.
이 분별을 벗어난 이 자리를 깨달아 들어와서 이 분별을 벗어난 경험을 15년에서 20년 완전히 경험을 해야지 바로 이 시작점이 곧 끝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한번 체험했다고 해서 공부가 끝난 건 아니에요. 이 체험한 것이 공부의 시작이고, 그 다음에 끝나는 지점도 이 지점이긴 합니다. 그러나 공부가 끝난 건 아니고 이제부터 진짜 공부가 시작이 됩니다. 진짜 공부는 이 자리에서 이 분별 망상심을 벗어나는 경험을 360도 해야 되고, 이 시간이 15년에서 20년은 걸린다. 이렇게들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이제 공부를 실제로 해보면 그렇게 필요하다, 그런 게 필요하고 그렇게 되어진다, 이런 것들이 다가오죠. 그래서 이 공부는 실제 깨달음에 들어와서 실제 생각과 분별 망상심을 벗어나는 경험을 하는 공부입니다. 머리로 하는 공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는 것이 아니고 배우는 게 아니에요. 지식으로 습득하는 게 결코 아닙니다. 그냥 분별 없는 이 자리, 본래 부처를 회복하고 이 자리에서 분별 망상심에 완전히 벗어나는 실제적인 벗어남이 경험이 되고, 실제적인 벗어남을 경험하는 세월을 겪어야 됩니다. 반드시 15년 이상 20년 이 세월을 반드시 겪어야지, 소위 얘기해서 우리가 본래 부처인 마음을 회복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맨날 듣는 얘기잖아요. 본래 부처인데, 왜 중생의 삶을 살았느냐? 분별망상심에 사로잡혀 살았기 때문에 중생의 삶을 살았다. 그래서 그 중생의 삶은 번뇌 속의 삶이고 괴로움 속의 삶이고 힘들고 고통 속의 삶이다. 그래서 그것을 벗어나서 본래 우리 마음이 부처인 마음을 깨달아서 본래 부처의 삶을 회복해야 된다. 이게 이 마음 공부의 시작과 끝이고 전부입니다. 그러니까 이치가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즉 돈오라고 하는 겁니다. 이치는 돈오 돈수 간단해요. 한번 깨달아 들어오면 끝이에요. 그렇지만 사비돈재, 우리가 분별망상에 습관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습관에서 벗어나는 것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벗어나는 경험을 반드시 해야 돼요. 그래서 시작점과 끝점이 같지만은 공부가 끝나는 지점인 거지, 우리가 체험을 했다고 공부가 끝난 건 아니에요. 지점이 같은 것이지 공부가 끝나려면은 한 바퀴, 우리가 그 원형, 원심이라고 하죠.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와서 그 반본 환원, 원래 마음으로 한 바퀴 돌아오는 경험의 세계를 반드시 거쳐야 된다. 그러니까 어디 갈 데는 없어요. 그냥 이 자리, 체험한 이 자리에서, 본래 마음을 체험한 이 자리에서 그냥 분별을 벗어나는 삶을 경험하는 겁니다. 10년이고 15년이고 20년이고 꾸준하게 이 법문에 의지하고, 그러니까 법에 의지하고 본성품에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귀 법귀위, 자등명 법등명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번 깨달아 들어와서 이 자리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이 분별을 벗어난 이 자리에서 살아가는다는 것 자체가 벗어나는 습관에 드는 것이고, 그게 분별망상심에서 자체가 벗어나고 있는 중인 것이고, 그게 분별망상의 힘에서 자꾸 자꾸 빠져나오고 있는 중인 것이고, 그게 생각과 분별을 벗어나서 이 반야 바라밀다에 의지해서 사는 습관이 드는 것이고, 부처의 삶의 습관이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생의 삶에서 벗어나서 부처의 삶으로 전환되는 겁니다. 생각에 의지해서 사는 중생의 삶에서 벗어나서 생각에 의지하지 않고 반야 바라밀다에 의지해서 사는 부처의 삶으로 전환되는 겁니다. 식을 뒤집어서 지혜를 얻는다. 전식득지 이런 얘기도 있어요. 우리가 전오식, 육식, 칠식, 팔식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유식에서는 우리가 분별망상, 오직 우리가 분별망상일 뿐이지 바깥 대상에 그런 사실이 없다, 그런 말이 있어요. 만법유식, 유식무경. 모든 삼라만상의 대상은, 즉 모든 생각은 그냥 오직 분별의식일 뿐이지, 즉 그냥 생각일 뿐이지, 그런 생각에 해당하는 바깥 사실 대상은 없어요. 그게 만법유식, 유식무경이라고 멋지게 우리가 방편으로 표현을 한 거고, 실제적으로 공부를 해보면 이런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그 생각을 하죠. 많은 분별식이 있는데 그런 생각이 있을 뿐이지 그런 생각에 해당하는 실제적인 대상 경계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거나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이런 것이 납득하기 어려우면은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그런 생각이 있을 뿐이지 그런 생각에 100% 일치하는 현실은 결코 일어나지 않습니다. 비슷한 일은 있을 수 있어요. 비슷한 거지 내가 생각한 것과 100%는 결코 있을 수 없어요. 그건 무슨 얘기냐? 우리 공부하는 사람들이 그거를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생각하는 일이 100% 실제하는 일이 없다 이거예요. 100% 실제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99.9999%가 일어난다 하더라도 그거는 어쨌든 다른 거예요. 그게 아주 그 작은 차이지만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마음 공부에서. 왜냐? 그래야지 해탈이 가능해요. 어쨌거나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어떤 말하자면 지혜를 가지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뭐 이런 이 공부에서 어떤 대상을 구체적인 거를 끌어들이고 드리는 것은 별 의미가 없고, 내가 어떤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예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예상한 게 적중이 됐어요. 다음날 적중이 됐어요. 그래도 그것도 생각이라는 거예요. 적중이 됐다고 해도 그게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일이 다음날 적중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도 100% 일치한 게 아니라니까요. 잘 생각을 해봅시다. 우선 시간적으로 다르죠. 나는 오늘 생각했는데 그 예상을 한 것은 오늘이잖아요. 그리고 내가 그 예상을 한 것은 예를 들어서 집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벌어진 것은 내일이잖아요. 일단 시간이 다르죠. 그렇죠? 그 다음에 다른 장소에서 일어날 수 있어요. 공간 다르죠? 시공간이 달라요. 시공간이 다르니까 다른 거란 얘기예요. 근데 그 다른 거를 같다고 생각한다는 얘기입니다. 같다고 생각한다는 거. 그러니까 다 생각이잖아요. 그죠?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 쳐요. 그래도 시간이 다르죠? 공간이 다르죠? 그 다른 일을 같다고 뭐가 그런 일을 같다고 해요? 자기 생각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자기 분별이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다른 거예요. 같다고 생각할 뿐이지. 자, 그러니까 생각은 다 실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한 지금 현재 지금 생각한 이거는 결코 실제가 될 수가 없어요. 그게 망상이라는 거예요. 생각은. 비록 그 생각에 해당하는 일이 99.99%의 똑같은 일이 벌어졌다고 쳐요. 다음날. 그래도 다른 거잖아요. 0.0001%라도 다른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같은 건 없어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일단 시간이 다르죠. 오늘 내가 생각한 거고 그 벌어진 건 내일 벌어졌으니까 시간이 다르죠. 공간은 내가 예를 들어서 길 가다가 생각한 거고 공간은 다른 공간에서 그게 벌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공간도 다르잖아요. 시공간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일이라고 그게 내가 생각한 일이 아니라고요. 그런데 그게 내가 생각한 일이라고 뭐 한다? 생각한다. 이것도 생각이잖아요. 이 정도는 우리가 이해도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그게 다른 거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해탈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같은 거라고 생각하는 순간 다시 생각에 구속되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생각이라 하면 그렇네, 비슷하네. 그러니까 내가 예상한 게 그런 일이 벌어졌구나. 그러면 같은 거 생각에 계속 의지해서 구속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을 벗어났다는 것은 비록 내가 이런 예상을 했어요. 그럼 내일 시공간이 다르게 그런 99.99%의 유사한 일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아, 내가 생각한 게 예상했던 것이 맞아 떨어졌다 라고 하는 생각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구속되지 않으면 생각에서 해탈인 거예요. 그런데 이게 생각으로 되느냐? 생각 속에 있는 사람이 이걸 납득하겠느냐? 못합니다. 생각에 의지해서 그렇게 했는데 그게 납득이 됩니까? 아, 안 됩니다. 근데 생각을 벗어난 해탈을 경험한 사람은 이게 납득이 돼요. 그러면 비록 그런 일이 있지만 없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는.
그래서 있는데 없다고 얘기하는 거고, 생각하는데 생각 안 한다고 얘기하는 거고, 생각을 벗어났다고 얘기하는 거고, 여기에서 이 지점에서 깨달은 사람의 삶과 깨닫지 못하는 중생이 갈라지는 겁니다. 이 지점에서 소위 깨달았다고 하면은 해탈이 이 지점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이 지점에서 해탈이 일어나기 때문에 깨달은 사람의 삶과 깨닫지 못하는 중생의 삶은 똑같은 상황에서 천지 차이입니다. 그런 걸 경험을 안 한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 일이 안 일어난다는 게 아니고 그런 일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 일이 있어요. 그런데 없다고. 그런 게 없다고. 생각 속에서는 있지만 그런 일이 없어요. 그게 굉장히 해탈 지점입니다. 자, 뭐 이런 얘기를 하기는 좀 그렇긴 한데 조금 각색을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요즘 시끄러운 일이 일어났잖아요. 얼마 전에. 그러면은 그 시끄러운 일을 어떤 사람이 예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실제로 벌어졌잖아요. 최근에 어떤 일이 있잖아요. 지금 각색을 좀 하겠습니다. 우리 공부하는 사람이니까 좀 각색을 하죠. 어떤 일이 최근에 어떤 일이, 큰 일이 벌어졌어요. 근데 그런 일을 예상을 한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분명히. 그렇죠? 그런 자기가 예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벌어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잘 놓고 보잔 말이에요. 현실에서 분명히 그런 일을 자기가 예상을 했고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런데 시간이 일단 다르죠. 공간도 일단 다르죠. 자기가 생각했던 거하고 실제로 벌어진 거하고 공간이 다르죠. 그리고 자기가 생각했던 상황과 실제로 벌어진 상황은 100% 일치는 아니에요. 비슷하죠. 비슷할 뿐이고 달라요. 그러니까 다른 거예요. 그런 일이 벌어져서 다른 거예요. 그리고 다른 거기 때문에 같은 게 아니에요. 그런데 같다라고 자기가 예상한 일이 벌어졌다라고 생각한 거란 말이에요. 그런 생각에 의해서 이게 같은 일이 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 공부하는 사람, 마음 공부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게 다만 그런 일이 분명히 있었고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런 생각에 해당하는 99.9% 똑같은 일이 상황이 벌어졌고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러나 시간 차이가 있고 공간 차이가 있고 자기가 생각한 거하고 실제로 벌어진 거하고 분명히 다를 겁니다.
분명히 모이는 사람도 다를 거고 환경도 다를 거고 순간순간 달라요. 그러니까 같은 게 아니에요. 근데 그게 같은 걸로 똑같은 걸로 둔갑이 된 건 왜 그렇게 똑같은 걸로 둔갑이 되느냐? 그런 생각으로 둔갑이 된 거예요. 그렇게 생각으로 연결하고 생각으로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으로 둔갑이 된 거고, 그러면 생각 속에서는 그렇게 예상한 것이 현실에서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것을 또 생각으로 연결을 해 놨기 때문에 현실에서는 100% 자기 생각이 적중한 거죠. 이게 우리가 만법유식이라는 거예요. 온갖 법이 오직 생각일 뿐이고 현실에서는 똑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한 일이 그냥 생각일 뿐이지 현실에 그런 일이 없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없어서 없는 게 아니라고 맨날 말씀드리는 게 그런 거예요. 있어요. 세상에 별일이 다 일어나요. 그런데 깨달은 사람한테는 있어도 없다. 있는데 없는 거예요. 있는데 없어도 없는 게 아니라고 맨날 얘기하잖아요. 이게 실상입니다. 우주의 실상이고 진리의 실상이고 본질이고 이게 이 삶의 실제 모습이에요. 그런 게 있는데 누구한테는, 깨달은 사람한테는 그런 게 없다. 없어서 없는 게 아니에요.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없다. 왜? 생각을 벗어났기 때문에 그런 일이 비록 생각 속에서는 일어났지만은 그런 일이 깨달은 사람한테는 없다. 그래서 있는데 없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생각을 벗어나면 있는데 없다. 이게 중도 실상입니다. 없는데 있고 있는데 없고. 없어서 없는 게 아니고요. 있잖아요. 실제로 그렇게 예상을 했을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예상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런 얼토당토 않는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근데 똑같은 건 아니에요. 생각 속에서는 똑같은 일이 벌어진 거지만 그런 일이 있지만 생각을 벗어난 사람한테는 비록 그런 일이 있어도 그런 일이 생각 속에서 일어난 거기 때문에 없다. 이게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해탈 지점인 겁니다. 자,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해봤어요. 어쨌든 이거는 생각으로는 당연히 안 되죠. 생각에 의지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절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본래 부처님 반드시 한번 깨달아 보면 이게 공감이 되고 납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 어떤 일이 있어도 해탈한 자에게는 있어도 없다. 있는 게 곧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게 곧 없는 거다.
색이 공이고 공이 색이다. 이렇게 경전에 있는 얘기를 우리는 실제로 깨달아서 경험할 수 있고, 그래서 부처님과 조사들이 속인 게 아니다, 거짓말한 게 아니다 하는 그런 신심이 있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선합장.